대표님, 지금 보내드린 물건 바로 한번 검토해보세요. 이거 진행하셔도 좋은 물건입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러면 팀장님, 제가 이제 법인 만들기 시작할 테니까 한 2주 뒤에 이제 계약 쓰시죠? 라고 하면 변 팀장은 뭐라고 하죠? 어머 대표님, 그러면 놓칩니다. 그런데 이 1회 안에서 변경할 수 있다라고 하면 또 매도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나는 이 사람 A라는 아무개한테 했는데 갑자기 B로 바뀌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계약을 진행하신 주체자가 이 법인의 대표가 되든 주주가 되든 하는 거죠. 그래서 한정된 법인에 한해서 법인 변경, 명의 변경을 할 수 있다. 빌딩매매 특약사항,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좀 다루고 싶은 특약사항, 바로 법인 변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매수자분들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매수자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법인 변경에 대해서 중요한 특약이 무엇인지, 내가 체크해야 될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인 변경 같은 경우에는 왜 이게 일어나느냐, 매수자분들 중에는 아직 법인을 만들지 않은 채로 물건을 검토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내가 검토를 하다가 하다가 어머 세상에 완전 좋은 물건이 나왔어. 변 팀장한테 전화 왔어요. 대표님, 지금 보내드린 물건 바로 한번 검토해보세요. 이거 진행하셔도 좋은 물건입니다. 라고 전화를 받아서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물건을 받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러면 팀장님, 제가 이제 법인 만들기 시작할 테니까 한 2주 뒤에 이제 계약 쓰시죠? 라고 하면 변 팀장은 뭐라고 하죠? 어머 대표님, 그러면 놓칩니다. 지금 우선은 대표님 개인으로 진행하시고 향후에 법인 만드신 뒤에 법인 변경하시면 됩니다. 라고 아마 말씀을 드릴 거예요. 부동산 계약을 하는데 딜링이 느긋하게 되는 경우를 저는 잘 본 적이 없습니다. 딜이 굉장히 빨리 되기 때문에 개인으로 계약을 하시고 계약 후에 개인이 이제 법인을 설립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개인에서 법인으로 주체가 변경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명의를 변경하는 매매계약서를 새로 작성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사전에 특약사항에다가 넣는 거죠. 매수인은 갑의 동의하에 매수인의 명의를 1회에 한해서 변경할 수 있다. 그런데 이 1회 한해서 변경할 수 있다라고 하면 또 매도인이 뭐라고 생각해요? 나는 이 사람 A라는 아무개한테 했는데 갑자기 B로 바뀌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약을 진행하신 주체자가 이 법인의 대표가 되든 주주가 되든 하는 거죠. 그래서 한정된 법인에 한해서 법인 변경, 명의 변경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변경되는 즉시 매매계약서를 수정한다 혹은 재작성한다 라고 하는 특약사항을 넣게 됩니다. 그게 바로 법인 변경의 메커니즘이에요. 결국은 내가 법인에 이미 있어. 그리고 내가 계약의 주체를 뭐로 할지 이미 정했어. 그러면 사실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는 건데, 개인으로 계약을 하거나 혹은 개인으로 계약금의 일부를 내가 넣었다고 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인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개인에서 법인으로 변경되는 게 사실상 굉장히 흔합니다. 미리 법인 준비를 하시는 분들 거의 없고 계약하시고 준비하시는 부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거의 17개는 법인 변경 계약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의 이슈가 뭐냐면 개인이 계약금을 썼잖아요. 10억을 넣었어. 그리고 이제 법인을 설립해서 법인으로 중도금 10억 넣고 잔금을 80억 한다고 쳐봐요. 100억짜리를. 그러면 개인에서 법인으로 바뀌었으니까 이때 이제 재계약을 하게 되잖아요. 계약서를 수정하든, 저희 알파카에서는 대부분 계약서를 아예 그냥 새로 작성을 합니다. 이 계약금을 매도자한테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매도자가 계약금 받은 거를 개인한테 돌려주고 법인에서 다시 10억이 들어가야 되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시게 되는데, 대부분은 개인과 법인 간의 별도의 양수 계약을 해요. 즉, 이 법인이 개인의 계약금 10억 원까지 다 가지고 간다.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서로 10억 오갈 필요가 없죠. 10억씩 또 이체하려면 이체 한도 체크해야 되고 번거롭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과 법인 간의 제3자로 넘어갔다라고 하는 별도의 이제 서류를 작성을 하죠. 그래서 서류를 작성을 하고 매도자와 이 법인 간의 새로운 계약서를 또 작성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번거로워서 양수되는 형태로 진행을 하는 거고, 만약에 원하신다라고 하면 원하는 대로 다 협의는 가능해요. 매도인한테 계약금 10억 다시 받으시고 법인에서 다 들어가면 되거든요. 대금 조건에 맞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협의사항입니다. 협의사항. 매수자의 니즈에 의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자분들을 중개사들이 또 설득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 문제가 없다. 매도자분들한테 안심을 시켜드리고 향후에 잔금까지 문제가 없도록 정리를 하는 거죠. 중개사 일을 하다 보면 세무사분들이랑 같이 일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세무사분들의 자문 그리고 검토를 다 마친 후에 특약사항을 완성을 하고, 그래서 그동안 문제가 됐던 거는 0% 한 번도 없었습니다. 법인 변경에 대해서도 반드시 특약사항에 작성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런 특약도 넣어요. 법인 변경에 의해서 다시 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기존의 조건을 유지하도록 한다. 왜냐하면 여러분, 시간이 또 지나면 마음이 바뀔 수 있거든. 새로 계약서 쓴다라고 하면은 갑자기 막 새로운 거 요구해요. 중도금 10억 말고 20억 줘. 105억에 팔아주는 데도 있다던데 재계약할 때는 105억에 써야, 이렇게 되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계약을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하는 내용도 기재하시면 더 좋습니다.
매매계약서를 한 장짜리로 쓰시는 부동산도 있나요?
있어요. 왜냐면 매입하셨을 때 매매계약서 가지고 오시는 분들 보면은 임대차 계약서 쓰는 양식 있잖아. 그런데다가 이제 매매계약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양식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 그게 한 장짜리든 두 장짜리든 10장짜리든 중요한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으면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 근데 한 장짜리 계약서 같은 것들을 봤을 때 계약할 때만 좋고 잔금 때까지 개고생할 수 있는 내용들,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여지를 둔 채로 계약되는 것들을 내가 많이 봤거든. 근데 그러면 결국은 문제가 생겼을 때 고생은 고객들이 하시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세심하게 특약사항 같은 데다가 녹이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양날의 검이에요. 너무 디테일하게 가는 것도 좋지 않아. 예를 들어서 아직 만들어지지도 않은 리스크에 대해서 다 특약사항에 넣는다고 생각해봐. 저는 끔찍하거든요. 상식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중개사가 계약 시에 매도 매수 분들한테 고지를 하든 특약사항에 그거를 잘 녹이든 해야 된다라는 거죠. 변수를 최대한 줄이는 과정, 이게 결국은 중개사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중개법인을 그리고 저를 찾아오시는 게 아닌가. 오늘 이제 특약사항의 마지막 법인 변경 특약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법인 변경이라고 하는 거는 매수인의 명의를 개인에서 법인으로 바꾼다는 내용에 대한 특약사항이고요. 계약이 빠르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법인을 미처 만들지 않은 채로 계약을 하는 경우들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이 계약금을 넣고 법인을 설립해서 나중에 잔금을 치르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경우에는 법인의 주체를 제한해서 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특약사항에 넣으시는 게 좋고, 개인한테 돈이 들어갔던 계약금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는 별도의 서류를 작성해서 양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매도인 간에 왔다 갔다 계약 진행을 다시 진행하시면 된다. 그리고 계약 시와 법인 변경하는 계약은 내용을 그대로 유지하도록 한다. 여러분, 이런 거 알려주는 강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부동산 강의 빌딩학개론을 보고 계십니다. 그동안 4개에 걸친 특약사항 정리를 했어요. 첫 번째는 명도, 그 다음 용도 변경, 그 다음 멸실, 그리고 오늘 법인 변경까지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이 밖에도 사실 특약사항은 늘어나면 언제든 늘어날 수 있는 내용들이지만 이 4개만 정확하게 안다라고 하면 건물 거래할 때 주된 특약사항에 대해서는 이해하고 계신 거거든요. 빌딩 거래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데 저희 빌딩학개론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알림 설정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안녕.